어딨어요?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파드입니다.
어디?
아! 깍. 어디셈요?
그러게요. 어디세요? 어디에요? 저 보여요?
아니요. 오늘은 스파이더맨 모드를 할 겁니다.
뭐 솔직히 말하자면은 앱을 알려주는 거죠.
그건 말이죠. 그쪽 근처에 저 있는데.
진짜요?
그냥 내려와서 찾아요. 오늘은 스파이더맨 모드를 할 거예요. 제가 스파이더맨이 되는 거죠. 하하. 그러면 모드 소개를 하죠. 하, 하. 여기 있나? 렉 먹었다. 렉, 렉, 렉. 오!
저 이름표 보여요. 여기 있다.
당신은 악당을 할 겁니까?
아니요.
블랙, 닥터 옥토퍼스. 어? 한번 난이도 켜봐야지.
안 돼요.
어려움 헤쳐나가고 기쁨 슬픔 함께 나누자. 얼굴 좀 보여주렴.
잠시만요.
얼굴을 봤는데 이거 왜 이렇게 렉 먹어? 이제 막 날라다녀. 얼른 다 소환해서
저 날아다닐래요. 무서워요.
짠. 옥토퍼스.
저도 소환할래요. 더.
어려움 헤쳐나가고.
마을 주민. 마, 소,
나는 스파이더맨이 될 거다.
영, 늑대, 무실래,
핫, 핫, 하다다다다다다다. 오! 에이, 렉 먹는다. 이게 용량이 많이 차지하나 봐요. 렉이 엄청 먹네요. 스파이더. 야! 렉 보소.
두 마리밖에 안 돼.
안녕. 블랙 할로. 오, 진짜 무섭게 생겼어.
어때요? 어딨어요?
우와, 진짜 무섭게 생겼어, 블랙.
어딨어요?
너무 빨라.
있는지. 통 모르겠. 우선
블랙아, 일로 오렴. 야, 안 때려진다.
됐다. 그리고 엔더맨을 생성해볼게요. 엔더맨이 워낙 세가지고.
뭐 하는 겁니까?
됐다. 아니,
이것만 안 꺼내려고 했는데.
왜요? 왜 뭐예요? 뭐예요?
난 이제 악당이 될 거야. 악당이 될 거야.
그럼
우와!
위험하니까 두 개를 챙기고 됐어.
스파이더맨.
난 악당이 아니다.
야하!
당신은 어디 있느냐? 진짜 어디 있어요?
진짜 무섭게 생겼다.
진짜 어디 있어요?
핫! 나는 활을 들고 싸우지.
헐?
하하.
그럼 난 숨어서 다녀야겠고.
헛, 덧, 흐, 덧, 흐, 텄, 흐, 텄, 흐, 텄, 흐, 텄.
자, 잘 싸워보세요.
어?
저는 이대로
오!
이상한 걸
여기에 엄청난 협곡이 있었어.
마녀 으쓱으쓱
응?
완전 많이 생성했군요.
이야, 렉 먹어! 푸싱.
마녀. 그죠? 완전 많이 생성했죠?
이거 알아요?
뭐요?
여기 밑에 공간이 있는 거.
알아요.
이거 마그마 큐브. 이것도 많이 됐어.
에휴,
이것도 하하.
이 바지를 입으면 배바지가 나오지.
무서워요? 안 무서운데. 아, 무서워.
신발을 꼈는데 바지 같아.
아, 진짜요?
어려움 헤쳐나가고
이거 뭐지?
기쁨 슬.
스켈레톤. 오, 스켈레톤.
에이, 신발이 없네. 어잉?
아, 이거는 슬라임. 아, 난 슬라임이 뭔지 안다. 슬라임 많이 생성해야지. 그래.
이제
어미.
신발 핑 얼굴만 되는구만. 저항은 안 생기네. 맨손 싸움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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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렉 먹어. 점프. 에. 점프! 건물인가.
지금 소리 들리세요?
얼마나 소환하면 이렇게 렉이 걸려요?
저 얼마나 많이 소환했줄 알아요? 이쪽으로 와보세요.
기쁨, 슬픔 함께 나누자.
완전 많이 소환했.
어?
저도 지금 완전 냉먹어요.
아침이네.
저 도망치세요. 무서워요. 아니야, 좀만 더 소환하고 갈게요.
뭘 그렇게 많이 소환하려고요?
여기는
오징어, 꼴뚜기.
연골거미.
오!
있고,
렉 먹어.
왔어. 왔어요?
배고프군요. 그거 알아요? 지금 여기에 난리 난 거?
아, 진짜요? 제가 있는, 네?
서로 싸우는데?
<laughs> 저 보여요?
아니요.
저 날고 있어요.
렉 먹는데.
야, 너 왜 왔어?
우리들은 모두 아무데나 막 쏴도 한 마리는 꼭 맞는다. 난이도 빵!
어, 뭐예요?
아, 조용하다.
뭐예요? 왜 안 소환하죠?
헛! 그럼 이만. 안녕.
안녕.